열댓 개랑 같이 걸리면 근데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어?
나이스다.
뭐야, 왜 먹어줘? 바루스는 또 세 가지 길이니까 또 아, 주문검이고요.
<laughs> 그쵸. 주문 올배 아니면 다 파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어?
어?
곡궁 먹었더니 또 곡궁 나오고 이거.
잠시만 주문검 고연포 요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러면 수호자 비치 쪽으로 빌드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수비.
네네, 수비로 빌드업해서 그냥 키아나 버리고 나를 잡고 여기서 이제 연운 하나 떠주면 끝나거든요. 솔직히 스웨인 할 때 제일 좋은 조건이 곡궁 두 개예요.
어.
구인수 스태틱 빠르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음.
뭐야 이거. 수호보다.
어, 첫 번째 이거, 어?
어, 아, 동문이 고기 먹고 까세요. 빨리 빨리 빨리. 고기 먹고 까세요. 그냥 바로 까세요. 이거 두 개. 뜨는 거 대게 칠 거니까.
바로,
네, 까세요 까세요. 먹고.
바로 까라고요?
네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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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랜덤이에요, 랜덤. 진짜 주는 대로 하는 사람들만의 이제 그 특권.
축제.
축제 토큰 미쳤다. 일 등 축하.
빗비늘.
어, 빗비늘? 아, 기반이 없다. 이거 축제하죠 그냥.
축제 할까요? 축제 갈게요.
아, 빗비늘.
뭐가요? 빨리 삼, 십삼 초.
아, 사람들은 일 번을 원하고 있을 텐데.
빨리! 오 초.
아, 축제! 난 축제할래.
오케이.
레벨업해서 올리세요. 탐켄치하고. 징크스, 탐켄치, 탐켄치. 어, 탐켄치 사노키만 하죠, 사노키만.
탐켄치? 네. 한 개 더 까볼까요?
어, 축제 세다. 네네네. 네. 어, 신비? 네, 신비 요즘 티어 좋잖아요. 룰루 쓰면 되니까.
네.
그냥 이게 주는 대로 하는 거죠. 동현이 구인수 스태틱에다가 축제 넣으면 일 등이네, 이거.
어, 곡궁이 두 개였으니까 빗비늘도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축제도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주문검이네, 심지어. 와, 참피반 미쳤네요. 어제 했잖아요, 빗비늘.
아, 맞죠. 잠깐만요. 다이아가 있는데요?
아, 뭐야, 이거. 아, 괜찮아.
네, 잔혹?
여기 빨리 죽을 것 같네요.
네, 잔혹한 계약 먹고 저거 씨오유 삼성 찍고 그 오 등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근데 그 사람은 근데 좀 진짜 불쌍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불쌍하긴 해요, 실제로.
그때 뭐 진짜 아웃으로 만개 메타였잖아요, 그때.
네. 아이디가 표면인가? 같은데.
아, 그 사람이요?
네. 아, 잠깐만.
아, 진짜 불쌍.
선생님 이름 뭐였죠?
표면입니다.
<laughs> 쫄면이 아닌가요?
<laughs> 네, 아, 저 쫄면 맞습니다. 그 레벨 누르죠, 이거?
렙업 누를까요? 네, 렙업 누르면 다이아.
다 이거는 static 먼저 만들게요. static이 좀 굴리기 쉬우니까 그래도.
음. 어, 징키스가 좀 잘 나오고요.
어, 좋고요. 룰루도 떴는데요? 신비까지 받으면서 저희 신비 토큰이어가지고 공속 뽕에다 네네 static 주고 곡궁까지 하나 보너스로 주고 이러면 쉔 살짝 모으면서 가죠.
룰루는 좋나요? 아, 신비니까. 보너스 딱 줘. 아니, 근데 이 사람 뭐 곱빼기 먹었나요?
꿀팁입니다.
뭐 이성이 다 돼 있죠?
와, 뭐야 이거. 템 복사하는데요 그냥? 다 이성에다가 그냥 사기꾼인데요?
<laughs> 플레증강 세 개 먹었는데요? 아, 오른?
그런 것 같네요. 와, 미쳤다. 우리 아까 그렇게 찾아 안 나오고 이러면 수호자 천에
가족, 아, 딱 우리 가족들.
가족들 그냥 미리 다 나와가지고 다이아만 뜨면 돼요. 코르키랑 소나랑.
신비 체력 올라가니까 오른 줄까요?
네네.
아, 좋은데요 진짜 지금?
어, 이, 이 사람은 어떻게 거피구가 있죠? 요네한테? 템 복사했나요?
정사, 전사 왕 한번 템 주나요?
거학이랑 요네 주네요.
와, 심하네 이거 게임 수준이. 그래도 덱은 안 겹쳐서 다행이네요.
와, 고수들이 많네요.
아예 안 쓸 것 같죠? 이거 두 번째 증강에서 모든 게 달려있네요.
축제 그거 다이아 말고 뭐 plan B 없나요?
네, 없습니다.
<laughs>
진짜 이 상황이면 일성만 뽑아도 순방. 보세요 동글님.
네.
이제 축제 플레 증강은 뭐 줘요? 그냥 토큰만 주고 끝이죠, 징크스랑.
그쵸.
근데 고소로 뽑아서 저희 신비까지 먹어가지고 이 판은 좀 다르긴 해요 진짜.
음.
말 안 돼요 지금.
근데 이 사람 왜 불 안 타고 있죠?
진 것 같은데요.
다이아 뽑고 졌다고요?
말 안 된다.
시식 좀 해볼.
오 원? 럭키다이 안 주나 이거?
아, 안 주네요.
아, 이러면 다음 턴에 딩거?
링거.
깨알로? 두꺼비 하나?
좋죠. 여기는 뭐 왜 이렇게 많죠? 챔피언들이?
아, 동글님.
네.
한 사람들 뒤가 없네요 진짜로.
<laughs>
와, 아마 잔혹한 계약이 저거에 졌지 않나 싶은데요.
그니까 저거 뭐 잔혹한 계약 상위 버전인데요?
자, 저거 잔혹한 계약 필 만들어놨으면 바로 죽었겠는데요 이 라운드에.
<laughs>
저거 동글님 이 라운드에 죽으면 나가기도 못하는 거 알죠?
네.
관전해야 돼요 삼 라운드까지.
아, 관전해야 돼요?
네, 삼 다시 이까지인가 관전해야 돼가지고.
아, 나가기가 안 되는구나. 초면님이었으면 뭐 죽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뒤 없이 해가지고.
어, 안 떴다.
아, 에이디 맞나요?
축제. 어?
어, 뭐야, 겹치네?
아, 뭐야.
아, 다이다이 깨야겠네요 일단. 다이아 굉장히 많네.
다이아. 시간 없으니까 태블판?
아, 어, 태블판 하자. 이거 태블판 하자.
어차피 다이아 스겜이잖아요.
네, 맞죠.
십오 초 안에 끝낸다는 마인드로.
레벨업하고 그냥 이거 딘거 올리죠. 딜 조금이라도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애들 지금 다 세가지고 저희 이제 잔혹한 계약이랑 저거 저주받은 포원에 만나면은 턱에서 빵꾸 날 것 같긴 해요.
네. <clears throat> 잔혹한 계약만 좀 피했으면 좋겠네요.
아, 저주받은 왕 미쳤다 진짜.
아, 저주받은 왕관. 한
어, 근데 스쿼드 솔직히 말해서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별로 안 세 보여요 사실. 한 마리만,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욕심 좀 내서.
마리 더.
어, 진짜 블라디까지 어떻게 안 되나? 에누리 있게? 와, 게임 에누리 없네요 진짜 동글님.
에너지가 없는데요.
네, 세상 사는 맛이 안 나네요 이거. 칠 렙에 다이아 한 마리만 뽑으면 반등 되거든요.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세나 드디어.
어, 굿. 일단은 저희가 벨트를 먹어오긴 해야 돼요. 사실 스타팅에 축제만 주면 되니까 나중에 세나 갈면서 칠 렙에 줄어 주면 돼서.
벨트. 네. 음, 제로.
다이아 한 마리만 찾으면 팔 렙까지 째지잖아요. 아까 보셨듯이 초합직 갔다 와가지고 풀바닥 쳐가지고 그냥 다이아 한 마리 뽑을게요 이거.
네네. 네. 아, 오케이.
우물 경쟁이 너무 세요 이거 인정하시죠?
안 뜨면 무한바닥 해가지고.
네네, 그쵸. 한 마리만 뽑으면 어쨌든 반등되니까.
네.
네, 그 느낌으로. 이십 원으로.
이십 원 돌리, 돌리면서 뭐 이것저것 뭐 소나 하나 사고 뭐 코르키 하나 사면은 두세 번 돌리고 끝날 것 같은데요?
그것도 그러네.
<laughs>
아, 막말로 뜰놈 뜰인데 맞죠?
그쵸?
오케이, 벨트 비싼 거 호재.
렙업 할까요?
아, 쇼부 치죠 이거. 네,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 이성 저기 나왔네. 지금 남은 다이아 몇 자리 안 남았어 이거. 동글님 진짜 한 자리만 뽑으면 돼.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 진짜 한 마리만.
붙여요?
붙이죠? 네네네.
어, 나왔다.
어, 됐다.
와, 미친다, 미친다, 미친다.
오케이, 와, 다이아 경쟁 승리. 다이아 넣고 저거 딘 거 빼고 코르키 넣고. 아, 됐다. 다행이다. 쭈로 만들죠 이거 앞라인.
네. 와, 진짜 이거.
진짜.
아, 여기 다이아 이성을 어떻게 뽑았죠?
그냥 오십 킵으로 계속 돌린 것 같은데 저 사람.
아, 그래서 쇼부 성공했네요, 선생님.
네, 진짜 이거는 다행이죠 진짜.
어, 이겨주나요? 어?
이죠. 정말 축하잖아요. 저 사람은 이제 큰일 났어요.
<laughs>
다이아 이성 찍은 거 뱉어야 돼 이제. 이러고 저희는 여유롭게 팔 렙 간 다음에 그냥 소나 올려주고 구렙 가가지고 야스 올리면 일 등.
네. 깔끔하고요. 선생님, 근데 뭐 사신기로 뭐 안 중요하죠?
네네, 상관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이게 보면 동글님 신기루가 주문검이잖아요.
네. 아, 주문력 올라가는구나.
근데 주문력이 올라가는 거 좋거든요.
네.
근데 전투를 그렇게 오래 하냐 이 말이야.
아, 맞죠. 금방 끝나니까.
맞죠, 맞죠. 호로록.
오른궁 쓱 들어와 주면서.
그렇지.
아, 축제에서 해.
바로 오르고 <laughs> 볼링 치듯이 스트라이크 제대로 치네요 이거.
<laughs> 와, 근데 과감한 판단으로 이거 다이아 한 마리 안 떴으면 선생님 이대로 꼬라박는 거 아니었나요? 그쵸?
맞죠. 이러면 사 다시 일쯤에 칠 찍고 풀바닥 쳐가지고 아 표면님이 아 뭐예요 아 진짜 이러면서 이제 채팅창 그냥 개박살 나 있고 맞죠?
아, 와. 승부수 좋았고요.
네, 이거 강승부 띄워야죠 이럴 때일수록. 한 마리만 찾으면 사실상 째는 건 문제 없기 때문에 그 한 마리가 언제 뜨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겠죠.
음, 네. 어, 근데 이, 우리 이대로 그냥 사 스테이지 버틸 수 있을까요?
그냥 버텨요 동글. 여기서 템 나오잖아요.
아, 그쵸.
어, 니코? 와!
와, 뭐야?
<laughs>
니코가 두 갠데요? <laughs> 아니, 이거 뭐예요?
와 미쳤네요 동글님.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아니 이거 비법 있어요 동글님 혹시?
아, 이거 비법이요?
네네.
간절하면 됩니다. 이게 사람이.
와 미쳤다.
네. 진짜 간절하면 이게 좀 되더라고요, 되게.
대박이네 이거.
게임 쉽죠?
동글님 이거 어떻게 할래요?
박을까요? 다이아 이것도 경쟁도 너무 심한데 여기 절대 못 지켜.
근데 네, 다이아, 다이아 박으면 저기 팔 등에다가 네, 이거 받고 구렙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고민.
효진?
총, 총검을 박을지, 그러니까 총검 박아서 유지력 올려줄지, 다음 턴 사냥해줄지 기다려볼지.
네.
다이아 이성이 한 턴 기다려보죠.
한 번만 기다리죠. 네.
네네. 근데 이거는 동글님 냉정하게 말하면 니코 박는 판단 너무 좋았던 게, 사실 뭐 사람들은 아 이건 야스오 이성이지 뭐 뭐 막 낭만 챙겨야지 이럴 수도 있는데, 진짜 이거는 거의 한 백 원짜리 니코였습니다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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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 알 거예요. 야스오고 자시고 모든 사람들이 이거는 다이아에 박아야 된다는 걸 알 거예요. 그쵸? 인정하시죠, 님들? 이건 무조건 다이아였지.
아니 제 방송이었으면 박지 말라 하거든요 이거.
<laughs> 어?
아 이거 진짜 풀연승 중에 황금알 고고 동글님.
황금알?
이거는 시청, 이거는 그럼 민심 한번 보고 채팅창 민심 한번 보죠 진짜로.
저 황금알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는 진짜 황...
님들 번호, 네, 번호, 번호 적어보세요. 번호 봐봐.
번호.
이거 민심 따라가야 돼요 이거는. 갑시다.
네, 민심 따라갈게요.
어 봐봐 벌써부터 이 번 안 하면 구독 취소 바로 협박하잖아 이거. 바로 이 번. 아, 네.
황금알 먹을게요.
제가 어제 어, 소나 나왔다.
와, 네.
잠깐만 소나 사고 보죠. 돈 얼마 있지? 업, 어, 얼마야? 업.
딱 돼요. 이거 운명, 운명인데요?
네 하죠. 네네. 네 맞아요. 이거 폰에 두 개 줘요 동글님.
Good.
혼에 두 개. 와.
아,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이거.
아이템 처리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근데 진짜 당장 쓸 거면 총검이 진짜 국밥이긴 한데 총검의 도장 정도가 제일 셀 듯요? 네, 어차피 미러전인데 이거. 총검.
아, 연승 들어가자. 어차피 우리 이따가 황금알 깨면 템 나오죠?
맞죠. 황금알 깨면은 폰에 두 개에다가 돈 주는 거 아니면 또 그냥 만초 그냥 그냥 일 등이죠 이거. 와, 황금알 바로 일 스택.
어, 너무 센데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진짜.
하트. 와.
와, 일 등 소감 이거 물어볼 만하잖아요 동글님 솔직히.
와, 근데 이거 마지막 판 이게 일 등 해가지고, 네.
네네.
선생님, 와, 너무 고맙습니다.
아, 좋다. 깔끔하게. 네.
축제 다이아 장인.
네, 축다 장인으로 왔습니다. 지금.
아, 여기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저기는 일단은 지금 키보드 부셔져가지고 채팅도 못 치는 상황이고요.
<laughs> 아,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저주받은 폰에도 저희 만나자마자 바로 그냥 이십 대 풀로 맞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뭐야 잔혹한 계약은 그냥 만나면 항목 눌러야 됩니다.
네네네.
이건 저주받은 폰에.
네, 체력이 육십인데 지금.
네. 잘 보세요 님들 이거 어떻게 되는지.
체력 육십에서 몇 달지 한번 궁금하네요.
한번 사 그으면은 없어지고, 사 그으면은 와, 개우식이네요.
아사삭? 사삭?
역시 그래도 떼걸수는 좀 장사가 없긴 하다 맞죠?
그쵸. 많이 못 때리긴 했어도 육십에서 바로 사십이 되는 모습.
어?
<laughs> 아,
동글님 이거는 근데 다 필요 없고 벨트 먹고 그냥 찌로만 도배하면 일 등이에요.
아, 쯔롯이 핵심이다.
박아도 되고 아니면 덧 밟아도 되고 이거는 그러니까 상대 보고 정하는 거죠.
음.
자, 돈까지 모이면서 그냥 세 판 이기면 되는데요.
아, 일 턴 남았고요. 그쵸? 헤카림.
그냥 잔혹한, 잔혹하게 하면 턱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이거. 저 쭈루스로 가지 않나?
아!
쭈로 어그로 끌어야지. 어, 나이스. 일 인궁 개꿀.
일 인궁. 일 인궁 그렇지.
나이스 미쳤고 배치 미쳤고 배치에시 강림했고.
아, 어, 상대 다이아 죽을라 하는데요?
그냥 항목 눌러야죠 이거는.
와, 축제딜에.
음. 동글이 솔직히 이거는 까놓고 말해가지고 저 사람이 이 다시 칠 레벨 찍었다면 쉬바나 소라카 야스오에다가 그냥 full value로 지금 그냥 피 백으로 불타고 있었을 텐데 이거는 이제 그 쫄보 잔혹한 계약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쵸. 그쵸. 아, 근데 황금알에서 뭐 나올지 진짜 기대되거든요? 제가 이번 시즌에 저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러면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는 황금알을 좀 이제 시청자분들의 권유로 많이 먹어본 사람으로서 제가 알고 있는 보상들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일단 첫째, 포온에 두 개에 한 십 원인가 이십 원 줘요.
어, 네네. 좋네요. 네. 포온에 두 개에 십 원에서 이십 원.
네, 그리고 둘째, 찬템 하나, 오른템 하나, 그리고 뭐 자잭이랑 돈 조금.
네. 어, 산템 하나 오른 하나.
네, 그리고 셋째, 오코스트 기물 좀 많이 줘요. 오코 기물에 니코, 오코 기물에 니코도 있고요.
오코스트 기물.
아, 포온에 한 개에 오십 원도 있다.
어. 포온, 아, 오십 원이요?
네, 포온에 한 개에 오십 원도 있어요.
바로 구렙인데요, 그럼?
네, 맞아요, 맞아요. 바로 구리, 그러니까 이게 포온에 두 개 주는 것도, 포온에 두 개 주는 거나 포온에 한 개에 오십 원 주는 거나 똑같은데, 포온에 한 개에 오십 원 주는 게 어떻게 보면 레벨이 더 올라가지고 value가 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죠.
네네. 어, 맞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찬템 플러스 오른 유물만 안 떴으면 좋겠어요. 돌려서 찌로 하나 뽑고 째죠 이거.
아. 어, 뒷발?
어, 덧발에,
구원은 필요가 없죠. 인피도 필요 없는데.
네, 동글님 이거 덧발 하나 쓰고 인피에다가 연운 돌리죠.
돌린다.
네, 그래가지고 덧발에 지크나 찌로 노리는, 어, 바드까지.
어. 오, 발드까지.
뭐 돌릴까요?
일단 인피.
그리고 연운.
연운, 연운. 네, 이래가지고 곡궁 뜨면 찌로.
슛!
슛.
와!
그렇지!
성배에다가 와.
아, 이거 룰루 주죠? 룰루 첫궁 빠르게 하면서 덧발에다가 찌로까지.
룰루 성배. 와. 점지판인데요, 이거 뭐? 그냥 오두 줄게요.
네, 오도 주고 바드 사고. 이거는 조이가 무적 열일곱 번 들고 오는 거 아니면 무조건 이길 듯.
네네.
오케이, 코르키가 몸빵 해주고.
몸빵 해주고. 어, 잠깐만.
좋습니다. 찌로 두 개 터지고. 아, 이겼어.
찌아가 쪽으로?
이겼어, 이겼어. 룰루, 궁.
어, 찌아가 쪽으로 가지고.
좋습니다.
마적각 야무지게 넣고 있어요. 마법 저항력 이십까지 깎았고요.
네. 시간 없어도 이긴다.
카트.
미쳐.
다음 턴에 어, 이거 용 나오네요.
동글 눈 감고 있어. 동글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있어.
네, 감았어요.
시청자랑 저만 볼게요. 고! 우와!
왜요, 왜요?
<laughs> 보세요, 그냥.
어?
와, 보온의 두 개 도장 돌았다, 이거.
와, 포원에 두 개의 도장이 돈까지 나오는데요?
와, 뭐야, 이거.
와, 이거는 뭐.
오른 플러, 이거 그냥 동글이 구렙 가가지고 그냥 축구팀 하나 만들죠.
네네.
이거 안 되겠네요.
그럴까요?
네, 구렙에 야쏘 넣고 그냥 value 도배 아무거나 넣으세요, 그냥.
네.
어, 나비? 어, 그게 맞겠다. 그게 맞겠다.
어, 네네, 일단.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바드, 아, 이거 야쏘 줄까?
도장
바드 줄까? 아, 그냥 아무나 주세요.
챙겨줄까요?
그냥 누구 주다 일 등이긴 함, 이거.
오케이. 에, 그냥 아무나 줄게요.
어. 그래, 가봅시다.
아니, 뭐 돈이 뭐 팔십 원까지 있고, 이거 뭐 진짜 축구팀인데요, 이 정도면?
자, 진짜 말 안 되는데요, 동글이. 저 사람 죽었는데요.
아, 바로 저주받은 왕관 보내주면서.
아니, 이거 말, 말 안 되는데요, 이거.
네, 보냈죠, 이거는.
오.
와, 일 등 점지판 이거 진짜 말 안 된다.
좋습니다. 와.
다이아 삼성?
다이아 삼성까지 그냥 레벨업 누르면서 구렙 가가지고 넣고 싶은 거 다 넣으면 일 등.
음. 네.
그냥.
네, 진짜로.
첫 증강에 축제 먹고 대게 이후 칠 렙 쇼부 판단 플러스 마지막에 시청자 형님들과 합심해가지고 황금알 먹는 판단.
네. 네. 네.
네, 그것이 일 등을 만들었지 않나 싶네요.
맞네요, 진짜.
네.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합심해가지고 이 번을 딱 이렇게 광클한,
네. 진짜 말 안 된다. 이래서 제가 천육백 점 찍었거든요. 맨날 형님들이 이제 이거 먹어라 이래가지고 이제 딱 먹거든요.
아, 시청자 훈수로.
네, 말 안 되죠.
오케이.
아, 보내.
잔혹한 계약까지 보내주면서.
이거 요술사 넣어서 조이 써도 되고.
어, 그것도 맞고.
네, 이거 만약에 초밥집에 요술 토큰 있으면 한 자리 딱 조이 넣으면 진짜 깔끔한데 이거. 요술 토큰 주세요.
어, 조이 있긴 해요.
조이, 어, 요술 토큰 진짜 레전드 찍겠는데 이거?
요술 토큰. 요술 토큰?
시너지를? 요술 토큰 먹고 조이 쓰죠 이거 그냥?
그럴까요?
네, 이거 축제 하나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value면. 그냥 저희 진짜 돈 많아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고, 남이 계속 쓰면서 징크스만 내리고 그냥 해도 되고, 바드 내려도 되고,
네. 네. 어, 맞죠.
아니면 오른을 사일러스로 바꿔도 요술은 당장 켜지고.
어, 그러, 그것도 있네요. 어차피 얘 궁도 못 쓰고 폭풍도 없고.
그쵸, 그쵸. 허, 허수아비죠, 허수아비.
바꿀까요?
바꾸죠 그냥.
요술사 누구 줄까요?
일단 징크스한테 몰죠. 징크스가 갈 확률이 좀 높으니까.
그쵸?
그냥 좀 더 고value 노리고 싶으니까. 네, 이렇게 합시다.
뼈가 두 개 주면서. 와, 이거 시너지가 뭐 미쳤는데요?
진짜 단지 없나요, 이거?
<laughs> 아니, 단지 마려운데요, 진짜.
<laughs> 진짜 단지 필요한데요, 이거.
진짜 레전드판인데요, 이거 롤체 하면서.
진짜. 제가 저번에 바루스 할 때 이랬거든요?
네.
바루스 할 때 이러니까 그 허수아비 있고 뇸뇸이까지 있으니까 말 안 되더라고요.
아, 진짜 허수아비 이거 뇸뇸이 찾고 싶네요, 이거.
네. 네, 진짜 맵을 덮더라고요. 그래?
와, 이거는 진짜 말 안 되고요.
장난감 다 부서지겠다, 이거.
레벨업 눌러주면서.
좋습니다. 와, 미쳤다. 레벨업 눌렀는데도 오십 원이 남아있네, 이거. 다음 턴에 구렙 오십 원 아닌가요? 엎치고 더블 킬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기물이 열 마리라, 열, 열한 마리라.
네. 네.
네, 더블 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오, 삼성까지 보면서 쌍다도 좋죠.
쌍다?
아다, 우다, 어? 다삼? 쏘나 갈고 도장 주고 쌍다 가나요, 이거?
일단 여기까지. 소나 갈고 도장 주고 바다우다로 갈게요.
네, 도장 주고 쌍다. 네.
덧발 안 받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싶은 건 다 해도 돼요. 근데 진짜 이제부터는 살짝 사설 게임 느낌이에요, 이거.
진짜 하고 싶은 건 진짜 다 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진짜 하고 싶은 대로 조합 맞추면서 그냥.
네. 네.
그럼 일 등입니다.
양쪽에 날개 펼쳐주면서
네, 그쵸.
쌍즈롯까지.
어, 이러고 요술소나 쓴다 그냥?
오.
징크스 버리고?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오, 징크스를 버리고. 오!
어? 다삼?
한 마리 남...
아, 아, 아. 상대도 시간 전략, 시간 전략, 동글님. 챌린저들 지금 휴먼 풀려고 한 판 한 판이 빨리빨리 해줘야 돼가지고.
와, 진짜 노잼인데요?
시간. 자, 그만큼 저희가 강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이겼는데 진 거네, 이거.